자, 전국에 계신 이앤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앤 생장품 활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실제 하고 있는 실제 사례담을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해서 가져와 봅니다. 저의 손녀딸이고요. 저가 우리 아이에게 얼마나 좋은 할머니, 외할머니, 뿌듯한지 너무너무 어깨에 뽕 들어가고 있어요. 왜? 이 생장품 때문입니다. 안전하고 안전하게 바를 수 있는 생장품과 먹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어서 너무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영상을 보시면 저희 큰딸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인데 육아일기를 이 유튜버로 작성하고 있어요. 거기에 저희 더이앤 프로틴 콜을 이렇게 활용해 보시라고 저희 딸아이가 네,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함께 공유해 볼게요.
전분, 계란, 단백질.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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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동한 거.
네, 저희 거 단백질 파우더죠?
이거 진짜 좀 오래 생겨가지고.
아이에게 새우 브로콜리 전을 부치는데 전분의 양을 줄이시고 단백질 파우더를 가지고 반죽을 하시면 훨씬 더 좋아요. 빨리 달라고.
안녕. 다 먹었어?
얼마나 잘 먹는지요. 굽기가 바쁘게 계속 주워 먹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고마워요. 단백질이 충분한 모든 단백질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파우더가 들어있기 때문에 먹거리, 아, 뭐 먹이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또 줘, 또 줘. 계속 달래요. 냉동 보관하려고 그랬는데 남는 거는 남는 게 없었습니다. 너무 잘 먹어서. 너무 잘 먹죠. 단백질 파우더를 이렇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엄마들, 애기들 영양 맨날 걱정하거든요. 뭘 먹여야 되나, 쇠고기를 매일 먹여야 되나, 그런 엄마들 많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유산균이에요. 얼마나 유산균을 좋아하냐면 모든 음식에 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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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습니다.
지금 보시면 <laughs> 간식이, 아, 어, 이건 제가 이제 좀 뒤에서 만들 건데요. 고구마, 사과, 바나나, 모든 거를 찍어 찍어. 애기가 찍어 먹어야 돼요. 유산균 찍어 찍어. 찍어 먹고 싶은 거지. 매일매일. 저희 집에 어, 어린이집 갔다가 마치고 오면은 제가 매일 간식을 이런 식으로 줘요. 그리고는 유산균을 찍어 먹게 하고 있는데 오히려 유산균 없으면 찍어 먹을 게 없어서 또 줘, 또 줘 이럽니다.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야무지게 고구마를 잘 먹는지. 자, 고구마도 잘 먹는데요. 유산균 찍어 먹는 모습 보세요. 빙글빙글 돌려서 야무지게 찍어 먹죠. 저는 이런 모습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한데 먹거리, 안전한 먹거리를 먹고 있다는 거, 이 뿌듯함이 할미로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무거나 유산균 먹이지 마시고요. 건강한 생장품 유산균 먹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아이에게 단백질 파우더를 이용해서 단백질 프로틴 콜을 활용해서 제가 직접 만들어서 우리 재아에게 간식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어떻게 만드냐면 잘 익은 바나나. 여러분, 바나나도 겉은 새까만데 안이 굉장히 푹 잘 익은 바나나들이 있어요. 잘 익히는 방법. 일단 바나나를 사면 무조건 저희 주방세제 있잖아요. 저희 이엠만이 가지고 있는 주방세제에 딱 오 분간을 담궈요. 거품 뽀글뽀글 내서. 충분히 담근 다음에 깨끗이 헹궈서 올려놓고요. 물기 빼고요. 잘 익게끔 둔 다음 잘 익은 바나나 두 개 정도 으개고요. 거기에 오트밀을 넣어요. 오트밀 한 그 오트밀 안에 있는 스푼이 있어요. 계량 스푼. 그 스푼으로 세 스푼 넣고요. 좀 질척합니다. 계란과 저희 프로틴 콜 파우더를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말고 조금씩 넣고 반죽을 보시고 조금씩 넣고 반죽을 보시면 돼요. 하루에 우리 아이가 파우더 하나를 다 먹기에는 양이 많아요. 조금씩 넣을 수도 있고요. 가족이 다 나눠 먹으려면 하나 다 넣어도 돼요. 그런 다음에 반죽이 어느 정도 됐으면 전자레인지, 이 용기는 유리그릇이에요. 전자레인지에 안전한 유리그릇으로 제가 칠 분 정도 돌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꺼내서 뭔가 빵꾸가 뽕뽕뽕뽕 났잖아요. 이 포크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혹시 질척한 부분이 있지는 않나, 이게 없어야 돼요, 여러분. 아가들은 이십사 개월 전에는 계란이 완전히 노른자나 흰자가 익지 않은 상태로 먹이면 안 돼요. 그래서 완벽하게 완숙으로 계란이 다 익어야 되기 때문에 김을 좀 빼면서 구멍을 뽕뽕뽕뽕 내요. 보기는 안 좋겠지만 많이 찔러요. 그리고 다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집집마다 전자레인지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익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뚜껑을 덮기 때문에 물기가 서려요, 항상. 그래서 충분히 익었어도 물기가 좀 있거든요.
아무튼 속이 익어야 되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구멍을 낸 다음에 완전히 익힌다. 그리고 뒤집어서 식힌다. 그런 다음에 애기한테 이렇게 잘라서 먹입니다. 저는 이거를 사 등분을 해서 냉동실에 완전히 식힌 다음에 넣고요. 먼저 올 때마다 한쪽씩을 먹여요. 하루에 한쪽씩. 그럼 파우더 양을 아기가 다 먹기에는 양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눠 먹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저희 남편도 저도 간식으로 이렇게 해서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백질이 충분 부족하다 싶을 때는 매일 고기 먹을 수는 없으니까 완전 단백질이 있는 파우더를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단백질로 만든 케이크를 빵을 빵이라고 하고 아기한테 빵, 빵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빵 주세요를 얘기하거든요. 그럼 빵 너무 좋아해요. 밥 대용으로도 가끔 먹이기도 하고요. 어디 나갈 때도 싸가지고 가기도 하고요. 저 프로바이오틱스를 찍어 먹습니다. 대박이죠. 단백질 프로틴 콜 파우더를 이용한 빵에 이 유산균을 찍어서 먹습니다. 맛도 좋고요. 잘 먹고요. 정말 좋은 식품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인공 감미료라는 걸 찾을 길이 없잖아요. 사실 사 먹는 빵 백 퍼센트 어, 감미료 안 들어가나요? 백 퍼센트 뭐, 어, 베이킹파우더 이런 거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만들면 내가 만든 음식이 내 아이의 몸을 만들 건데, 내 아이의 뇌 건강에도 좋을 건데, 아이의 모든 성장에 도움이 되는데, 이거 할미로서 뿌듯하지 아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행복합니다. 먼저 아이에게 먹이면서 행복한 건 이런 이유에서예요. 음? 단백질은 인체의 조직의 구성 아미노산입니다. 구성하는 최소 단위의 단백질 아미노산입니다. 자, 이 아미노산 단백질이 하는 일은 근육, 피부, 머리카락, 손톱, 신체의 모든 세포 조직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특히 성장하는 아이의 근육 성장과 유지에는 진심으로 없으면 안 되는, 아기가 성장하지도 않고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게 단백질인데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적혈구도 만들어요. 네, 맞습니다. 호르몬도 만들어요. 네, 맞습니다. 아이가 성장하는 면역세포도 네, 맞습니다. 백혈구? 네, 효소, 항체, 면역이 형성됐습니다. 항원물질을 넣었는데 몸에 면역이 생겼어요. 항체가 형성됐습니다. 모든 면역에도 단백질이 필요하고요. 콜라겐, 엘라스틴, 아기의 피부, 머리카락, 손톱, 발톱 다 만들고 있고요. 콜라겐, 신경전달 물질 대표적인 게 도파민.
우리가 아기가 어, 행복하지 않은 호르몬 있잖아요. 트립토판? 트립토판이 아기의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요. 알고 계시죠? 세라토닌. 그래서 아까 앞에 보면 어, 바나나도 있죠. 바나나 안에 아이들이 바나나를 먹은 아이들이 마음이 좀 편안하고 기분이 좋은 아이들이 많아요. 행복 호르몬이 오르거든요. 이유는요. 바나나에 있는 트립토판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뭘 만들어요? 세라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을 만드는 밥이거든요. 그러면 완전 단백질이 부족하게 됐을 때 애들이 안 행복할 수도 있겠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연골, 근육, 혈관, 손톱, 발톱, 머리카락. 자, 앞에서 보셨던 단백질 파우더에 그냥 파우더인데 그런 일을 해요. 네, 파우더가 어떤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신다면 아, 아 그렇구나. 인정. 어린이의 필수 아미노산은 아홉 가지예요. 자, 성인은 여덟 가지고요. 여덟 개고요. 아가들은요, 아홉 개가 필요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한 가지가 아가들, 어린이, 성인 전 단계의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히스티딘입니다. 아이들에게 성인이 아예 어른이 돼서는 팔 대라고 해서 여덟 가지 아미노산만 먹으면 돼요. 여덟 가지. 그런데 아가들은요, 성장하는 아이는 진짜 중요한 히스티딘까지 들어가야 하는데 들어있냐? 들어있다. 제가 제 아이에게 매겨, 매겨, 반죽할 때 썼던 단백질 프로틴콜 파우더 안에는요, 당연히 히스티딘이 들어있다. 총 아홉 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이 국가에서 인정하는 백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다. 이, 이런 걸 잘 보시고 아이에게 먹여야 돼요. 어, 다들 필수 아미노산 이때인데 정말 정량이 들어있냐? 이걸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임산부 영유아에게 이 아미노산이 아주 중요한데 부족됐을 때 성장뿐만이 아니라 뇌 건강. 네, 맞아요. 어, 요즘 치매 어르신에게도 단백질 잘 먹였더니 치매의 속도가 늦어지더라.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들 근감소증이라고 그래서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빠지는 게 당연한 거냐고? 당연은 하지만 많이 빠졌을 때 근감소증으로 오는 질환들이 무지 많거든요. 이때 중요한 게 필수 아미노산. 자, 어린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적혈구, 백혈구를 생성하는 게 히스티딘이다. 이게 부족하면 안 된다. 심신 안정에도 염증 반응에도 위에 염산, 그리고 유아가 히스티딘 공급이 부족하면 성장이 더뎌진다. 그리고 피부에 습진이나 피부염이 많이 발생된다.
아, 아가들이 피부염이 생기면 히스티딘이 부족하지 않나? 체크, 체크, 체크. 엄마들, 체크, 체크, 체크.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돼요? 맨날 보니까 닭고기 먹어야 되고, 계란도 먹여야 되고, 우유도 먹여야 되고, 뭐 야채도 먹여야 이렇게 어떻게 다 챙겨 먹어요? 애기 입맛이 까다로워서 잘 안 먹는 애들도 많다고요. 이런 엄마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가 다 건강기능식품 인정받은 더이엔의 생장품 파우더를 권장, 권장, 권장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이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아, 반죽할 때 저희 딸아이도 새우 브로콜리 전을 만들 때 반죽한 걸쭉함 정도, 전이 잘 붙게끔 만드는 반죽법이 있었잖아요. 이때 전분을 계속 추가하는 게 아니라 전분은 저 소량 넣고요. 그 이후부터 단백질 파우더로 반죽을 조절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분 이상으로 이게 꼬독꼬독하면서 저-, 반죽이 잘 되는 이유가 그 안에 현미가루 들어있고요. 검정 콩가루 들어가고요. 보리가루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감자 전분은 백 퍼센트 탄수 화물이지만 현미, 검정콩, 보리는요, 또다시 아이에게 골고루 먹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단백질을 함께 포함하고 있으면서 분말이기 때문에 반죽의 조절 점도도 함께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전분가루, 옥수수 전분, 감자 전분으로 아이들 전 많이 넣잖아요. 네, 그건 조금 넣으시고 나머지는 단백질 파우더로 조절하셔도 된다. 그리고 볶은 거를 썼기 때문에 보시면 볶은 현미, 볶은 검정콩, 볶-, 볶은 보리 분말이기 때문에 고소해요. 맛도 좋아요. 저희 제아가 남으면 냉동실에 얼리려고 그랬더니 또 줘, 또 줘, 손 모양 보시면 또 줘, 또 줘 하잖아요. 부치는 쪽쪽 다 먹어가지고요. 없어. 남은 게 없어요. 너무 잘 먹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아기에게는 완전 단백질을 먹이는 엄마의 마음, 난 너를 위해 이렇게 하고 있어를 또 우리에게는 우리 딸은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로 남기기 때문에 저희 때는 육아일기를 썼지만 저희 지금 엄마들은 이렇게 유튜브로 바로 육아일기를 쓰고 그것들을 서로 공유하더라고요. 육아 엄마들끼리. 그러면서 서로 어디 거 제품이야, 어떤 거야 라고 서로 정보를 주고받아요. 거기에 저희 딸이 프로틴콜을 공개해 주신 거거든요. 또 프로틴콜에 들어있는 거는 콩 단백질도 있지만 유청 단백질, 그중에 초유를 가지고 만든 단백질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초유 엄마들이, 모유 못 먹인 엄마들이 초유 우유를 많이 먹여요. 소 젖으로도 먹이고 있고 양으로도 먹이고 있고 많이 먹이고 있는데요. 저희 단백질 안에는 소의 초유 단백질이 들어갑니다. 초유 단백질이 좋은 거는 면역 글로불린 때문입니다. 면역력, 면역이. 그리고 초유하면 아, 그 엄마 소가 송아지를 낳고 일주일 동안, 일주일만 나오죠. 엄마들도 아가 낳으면 일주일 동안 오렌지 색깔의 노란 초유가 나오잖아요. 이걸 못 먹여서 엄마들 되게 안타까운 엄마들이 많아요. 실제로 젖 안 먹이고 물리지도 않고 바로 어, 이렇게 우유를 먹이는 엄마들이 요즘 많거든요. 왜? 한 번 먹이면 몸살로 인해서 젖몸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어, 먹이면 쭉 먹일 것이지 중간 초유만 먹인다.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초유를 못 먹는 엄마들이 많아요. 애기들이. 그랬을 때 초유 단백질 면역 글로불린을 어떤 식으로 공급해 줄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초유, 우유, 또 비싼 어, 분유를 먹이는데, 자, 여기 단백질 안에는 소가 엄마가 아기를 낳으면 일주일 동안 것만 그 안에서 추출한 면역 글로불린이 높은 초유 단백이 이 단백질 파우더에 들어있다라는 거. 그럼 엄마들 마음이 얼마나 행복해요. 나 젖도 못 먹였는데, 초유도 안 먹였는데, 나 모유 수유 전혀 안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건강하고 안전한 걸 먹이면 마음이 좀 편안할 거예요. 그리고 잘 따져봐야 되는 게 합성 첨가물이 있냐 없냐, 있냐 없냐 하는데 저희 더이엔의 프로틴콜은 전혀 안 들어가죠. 아, 그거 들어있으면 제가 우리 제아에게 먹이겠어요? 제가 이 자리에서 강의하겠냐고요. 안 하죠. 왜요? 저는 생장품이니까 이 자리에서 강의하고 있는 거예요. 합성, 그 어떤 합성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이엔사이언스 교육이사로 이렇게 강의하고 있습니다. 안전합니다. 모든 병은 장에서부터 시작된다. 누가 얘기했게요? 히포크라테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병은 장에서부터. 그럼 잘은 먹었어. 소화가 잘 돼야 되고 잘 영양을 혈관으로 가서 잘 써야 하고 찌꺼기는 잘 버려야 되겠죠? 네, 그러려면 좋은 유산균 뭐가 있을까? 애기들 김치 뭐 물김치 잘 안 먹잖아. 그런데 우리 애들 유산균하고 보니까 합성 첨가제가 많이 들어있대요. 제가 보니 거의 다 들어있대요. 와우. 왜, 왜 그래요? 엄마들이 아직은 어, 입소문으로 너도 먹여 나도 먹여 좋더라 이렇게만 먹이니까. 그런데 이제는 아니 아니 합성 첨가물이 있냐 없냐, 아무리 좋은 유산균도 합성이면 안 된다. 우리 대표님 늘 얘기하는데 산삼, 백 년 먹은 산삼인데 양질물에 한번 씻어서 담근 양질물 양잿물에 씻어서 먹이고 싶어요? 아니잖아요. 조금이라도 스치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합성 첨가물이 전혀 없는, 그리고 식물성 코팅 공법 특허 받은, 특허 물질이 어, 뭘 특허 받았냐면 보시면 호박 분말을 포함하는 유산균, 코팅 동결 건조 보호제 조성물, 동결 건조 방법이 특허를 받아요. 이 특허증을 갖고 있거든요. 저희 유산균이. 그러니까 이런 거 골라, 음, 고르기 힘들었어요. 오늘 제 영상 보시면 요런 거 먹이면 되고, 아가들에게 맨날 과일 이런저런 거 못 먹이잖아요. 그럴 또 걱정 말아요. 일곱 가지 베리류가 이 유산균 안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블루베리, 블랙커런트 좀 생소한데, 그 다음에 블, 블랙베리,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아우, 라즈베리, 그린베리, 크랜베리, 아사이베리, 베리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으니 우리 애기 과일 잘 안 먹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맛도 다 잡아놨기 때문에 그렇게 애기가 싫어하지 않아요. 좋아해서 또 줘, 또 줘, 또 줘 합니다. 계속 먹고 싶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성인분들에게도 얘기할게요. 살 빠지는 유산균 따로 사 드시죠? 사 드시더라고요. 와, 왜 그러셔요? 열일곱 가지 유산균 안에 저 더이엔만의 살 빠지는 유산균, 지방에 민감한, 지방을 몸 밖으로 빼어주는, 네, 그리고 살이 찌도록 지방에 축적되지 말라고 억제하는 유산균이 함께 포함되어 있다고요. 변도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산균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별도로 안 드셔도 된다. 하나 더. 여성분들이라면 질 유산균제 있던데요. 저 따로 먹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안 그러셔도 돼요, 여러분. 이 안에 일곱 가지 질 유산균제도 함께 포함. 결국엔 대한민국 식약처가 인정하는 이거다라고 하는 열일곱 가지 유산균이 다 들어있는 게 더이엔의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거. 너무 편하다. 안 골라 먹어도 되네. 우리 아기가 먹는 거 엄마도 먹고 아빠도 먹고 할머니도 먹고 할아버지도 먹고 내 온 가족이 함께 좋아요. 그 외에 태어날 때부터 바디 샤워, 바디로션 함께 했고요. 아가들이 쓸 수 있는 약산성 제품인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 모든 남녀노소 다 같이 쓴다는 거. 더이엔의 모든 제품은 남녀노소용입니다. 아가는 조금, 어른은 많이, 뭐 그 정도밖에는 분류할 게 없어요. 그리고 안전하다는 거. 자, 이번엔 어, 맞아요. 아기 때부터 썼고요. 지금도, 지금 최근 거예요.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신생아 때부터 쭉. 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렇게 강아지도 함께 크고 있어요. 시골에서 유기견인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지금 우리 재아하고 함께 크고 있는데요. 데려올 때 피부병과 모든 몸에 심각한 염증, 피부염을 앓고 있었거든요. 자, 우리 강아지에게도 함께 바디 샤워 쓰고 있고요. 어, 마지막 헹굴 때는 뭐 우리 샴, 린스 있잖아요. 린스로 털 부분만 마사지 해주고 헹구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건강하게 털복숭이 재아랑 함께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애완견 있으신 분들에게도 강추하고요. 어제 기사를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털 때문에 걱정했는데 반려견 있는 집자녀 오히려 되려 더 좋다는 연구가 나왔어요. 볼게요. 아토피 피부염 발생에 취약한 디엔에이 변이를 가진 아이 중 어릴 때부터 반려동물과 함께 자란 집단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아토피 피부염 발생률이 낮은 것으로 확인했다. 오히려 아가들이 반려견과 함께 자란 아이들이 아토피 피부염 생기기 전 어린 시절부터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성장과 정, 어, 성장 과정 중에 아토피 피부염이 생길 위험을 낮춘다는 결론에 도출됐다. 여러분, 결론은 같이 자란 아이가 어려서부터 면역이 쌓여서 오히려 아토피 피부염이 준답니다. 와, 함께 자라도 되겠죠? 근데 어르신들 많은, 저희 엄마부터, 음, 많은 어르신들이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애기 키우는 집에 강아지랑 둔다냐. 아우, 왜 근데 요즘 사람들은 왜 근데니? 막 이러시는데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 같이 크니까 오히려 피부염에 건강에 아토피에 좋았다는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아가들 혹시 치카치카 하나요? 해야 됩니다. 이가 생긴 날부터 아가들도 치카 해야 되는데 안전한 치약이 뭐가 있을까? 제가 아가 치약들을 많이 봤는데요. 그 안에는 인공 감미료가 많아요. 아이들이 꿀꺽 삼키잖아요. 자, 삼키더라도 덜 몸에 해로우면 좋겠다. 그쵸? 안전한 치약. 저희 더이엔과 함께하면 우리 재아 손이에요. 재밌어요. 치카치카도 좋아하고요. 아주 안전하게 칫솔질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안전하게 권장합니다. 자, 아이에게도 이렇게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재아가 먹고 발랐을 때 건강에는 더 건강하게 하고 유해물질은 들어가지 않을 거를 확신하니까요. 그래서 저희 생장품 활용은 이렇게 다양하게 남녀노소, 아가들, 아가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저는. 더이앤 사이언스 안에서 이렇게 교육하는 제가 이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고요. 더이앤 생장품과 함께 하십시오. 사랑합니다.